자, 미국 실리콘밸리, 미국을 움직이는 페이팔 마피아, 얘네들이 앞으로 돈을 벌 수 있고 돈이 모이고 먹거리 어디를 보고 있다 말씀드렸죠? 자, 중동 진출, 진출 속도 내는 아이티 업계, 블록체인 글로벌 사업 확장. 요거는 뒤에 나와야겠죠. 자, 이거 재밌습니다. 공짜여도 안 가더니 이제는 이천만 원 내고 간다. 기막힌 이유. 중동 지금 뭐가 되고 있다? 전 세계 투자시장 현금 인출기가 된 사우디 아랍 카타르. 자, 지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중동으로 자산이 굉장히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어, 중동 우리 원유 부자들, 코제비들, 음, 이분들 지금 만나러 많이들 가는데 왜 가냐면은 이천십팔 년도 당시에 어, 미국의 이제 뭐 헤지펀드, 뭐 월가 금융권, 브이씨, 뭐 금융기관 임원들, 이분들이 사우디 수도 리야드에서 그 회의가 열려 있는데 참석을 다 하려고 했다가 대거 취소를 했어. 그때 당시에 이제 뭐가 있었냐면 자말 카슈끄지라고, 지금 빈살만이랑 바이든 사이가 안 좋죠. 어, 자말 카슈끄지라고 그거 살해 배후로 빈살만을 딱 지목한 겁니다. 그러면서 야, 너네 마음에 안 들면 막 죽여? 너네 인권 침해국이네? 지정을 시켜버려. 그랬더니 보는 눈도 안 좋고, 야, 중동 가가지고 괜히 어? 우리가 투자받고 뭐 하는데도 미국 정부 눈에 나는 거 아니야? 참석을 다 대거 취소해버립니다. 근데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육 년 만에 바뀌어버렸어. 그때는 비행기 뭐 티켓부터 시작해서 야 공짜야, 참석 티켓 없어, 가격 안 갑니다. 인권 침해국이잖아요. 살해범이잖아요. 안 갑니다. 그랬던 금융기관들이 지금은 참여비를 뭐 티켓비만 만 오천 달러? 어, 참석할게요. 아, 돈 내고 이천만 원? 아, 우습죠. 지금은 미친 듯이 간다는 겁니다. 미국의 헤지펀드, 월가의 금융기관들이 지금 중동에 미친 듯이 간다 그래요. 우리 실리콘밸리의 에이 식스틴, 에이 식스틴 지 있죠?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페이팔 마피아 걔 하면서 걔네들도 지금 중동에 어느 정도냐면은 무릎이 다 닳았어. 음, 손바닥이 다 닳았네. 지문이 다 없어. 하도 사바사바 해가지고. 지금 월가의 금융기관들이 중동으로 달려간답니다. 왜 그럴까? 여기 가서 뭐를 얻으려고? 최근에 우리 저번 시간에 중동 잠깐 해드렸는데, 중동 지금 축구 리그로 막 네이마르 이적했고, 메시 영입한다, 뭐 호날두 가 있고, 막 손흥민도 우리 막 중동 가는데 한국 대표팀 주장이 어떻게 가냐 막 이러면서 좀 어, 멋있더라고요. 어. 그런 식으로 지금 중동의 축구 리그에 막 뒤집어지게 몇천억씩 써.
근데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볼게요. 현실적으로. 지금 그렇게 돈을 쓸 수 있는 정부 아니면 국가, 기관 있을까? 물론 돈 많은 사람들은 쓰겠지만 막 몇천 원씩 베팅할 수 있는 여유가 될까? 고금리에, 고물가에, 현금 유동성 없고. 지금 가장 필요한 게 현금입니다. 근데 중동은 지금 물 쓰듯이 써. 뒤집어지게. 금융, 스포츠, 투자 뒤집어집니다. 이렇게 투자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저번에 뭐라 그랬죠? 중동이 석유로 벌, 벌어들이는 돈이 줄어들면 국민들한테 해줄 돈이 적겠죠. 재정 공급이. 그러면 국민들의 데모하고 이런 것들 눈을 돌리기 위해서 스포츠 시장을 키워주고 스포츠 시장을 보면서 조금 더 성숙하게 어, 데모 안 하게끔 시선을 좀 돌리는 데 쓰인다. 그런 것도 있겠지만 지금 돈이 뒤집어지게 많다는 겁니다. 현금 인출기 그냥 가면 현금 다 나와. 왜? 작년 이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딱 터지고 나서 유가 백십 달러 돌파하고 돈을 뒤집어지게 번 국가가 누구예요? 중동 산유국들, 원유 생산하는 애들. 지금 일 년 넘게 이렇게 돈을 벌고 있어. 그리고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돈을 버냐면 웃깁니다. 보세요. 자, 얘네 사우디, 사우디 내에서 쓰는 원유는 러시아한테 사. 싸게. 그리고 얘네들이 생산하는 원유는 딴 데다 팔아. 비싸게. 그러니까 얘네는 현금이 넘쳐날 수밖에 없어. 어차피 러시아 싸게 사니까 지네 쓸 거 다 써. 국내에서 돌아가는 거. 그리고 지네가 만든 거 해외로 수출해. 비싸게. 러시아 거 수입해서 뭐 수출할 수도 있겠죠. 그런 것도 있을 거고. 돈을 뒤집어지게 번다는 겁니다. 그 돈이 지금 뒤집어지게 많고. Arbitrage. <laughs> 어, arbitrage네. 원유트리지네. 원유트리지. 자, 그럼 미국 지금 브이씨들, 기관들, 암호화폐 브이씨들까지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미국에 있는 금융기관들은 지금 어떤 상태일까? 이게 우리가 진짜 코인 방송인데 왜 무슨 경제랑 유동성이랑 그런 걸 봐? 라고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다 연결 연결돼. <clears throat> 코인이슈가 작년에 알트코인 사지 마세요. 일 년 내내 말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번 연도 알트코인 가격 안 오르죠. 그리고 시장에 많은 알트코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알트코인들 매물, 그 매도량이 많이 나오고 있죠? 지금 암호화폐나 이런 뭐 암호화폐 시장에 진출한 브이씨들, 헤지펀드들, 얘네들은 가장 필요한 게 뭐다? 우리가 좋아하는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알트코인일까?
아니죠. 현금입니다. 달러입니다. 돈이 당장 필요해. 그러려면은 제일 먼저 파는 게 alt야. 그리고 그 다음에 진짜 해도 해도 안 됐을 때 비트 이더. 그렇기 때문에 코인이슈가 작년부터 alt 사시면 안 돼요. alt 올해 안 오릅니다. 실제로 안 오르고 있죠. 비트 이더만 오릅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캐치해야 비트코인 투자에도 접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다시 돌아올게요. 암호화폐 시장에 진출한 브이씨들 뿐만 아니라 지금 월가에 있는 브이씨들, 금융기관, 업체들, 은행들, 헤지펀드들, 자산운용사들, 얘네들이 가장 필요한 게 뭐냐면 현금입니다. 올해 삼월 달에 뭐가 무너졌죠? 미국에? 실리콘밸리 터졌어. 실리콘밸리 얘네 특징이 뭐라 그랬죠? 얘네 투자한 애들이 다 스타트업이나 이런 기업들이야. 그러면 반대로 엮어서, 반대로 꽈서 말하면 더 이상 미국의 월가 스타트업 기업들은 내가 지금 회사를 차려서 당장 나가야 되는데 투자받을 곳이 없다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이런 애들뿐만 아니라 브이씨들, 실리콘밸리의 해치, 뭐 에이시스틴지 이런 애들, 안드리슨 호로위츠 이런 애들 들어, 들어가가지고 돈이 없어. 내가 몸뚱이가 좀 커져가지고 투자를 받아야 되는데 어디서 받지? 야, 이천십팔 년도에는 살인자 막 어? 인권 침해국으로 지정돼서 안 갔는데 지금은 내가 힘들겠네. 미국의 수많은 기업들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다? 중동으로 가고 있다. 이해되셨나요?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중동은 어떻게 생각할까? 좋게 생각할까? 아니면 야, 너네 십팔 년도에는 그렇게 해놓고 가 그냥 안 좋게 생각할까? 아마 오늘 배운 내용이 앞으로 중동 시장에 대한 분석이나 이런 생각들 그리고 공부들 많이 바뀔 겁니다. 좋지요. 좋게. 어, 나는 좀 싫을 것 같은데. 야, 너네 필요하니까 우리 찾아? 자, 서로 원하는 게 맞물렸어. 자, 무슨 얘기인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미국의 월가 이런 애들 브이씨들, 실리콘밸리 이런 기업들, 얘네들 지금 뭐가 필요해요? 뭐가 필요하다? 페이팔 마피아가 암호화폐 거래소를 만들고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고 블록체인 시장을 활성화시키고 키우고 싶대. 그럼 뭐가 필요하다? 은행에 빌려야 되는데 미국 은행들이 대출 문턱이 너무 높아. 그럼 중동으로 가야겠죠. 야, 우리 투자 좀 해줘. 그럼 중동은 어떨까? 중동은 지금 제일 필요한 게 뭐예요? 빈살만 이런 애들 제일 필요한 게 뭘까? 미국은 캐시, 중국, 아니 중동은 체제 변환, 체제 변환.
다음 먹거리, 그렇죠. 체제 변화. 우리 앞으로 내연기관 자동차가 없어질 거고 전기차가 보급이 될 거야. 그러면 더 이상 우리가 원유를 팔아서 돈 벌 수 없잖아. 네옴시티도 마찬가지고 중동이 지금 뒤집어지게 금융시장, 뭐 반도체, 엔비디아 반도체 대량 매입하고 있죠. 그리고 블록체인 시장 미친 듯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럼 얘네들이 앞으로 원하는 거 웹 삼 점 영, 앞으로 반도체, 새로운 먹거리, 탈석유로 인해서 체제를 변환할 수 있는 이런 기술력, 이런 기업들 투자하는 거. 서로 원하는 게 맞물려. 사우디도 체제 변환, 미국은 현금, 서로 맞물려. 이해관계가 맞물린다는 겁니다. 앞으로 중동, 중동 애들은, 얘네들은 첨단 기술 분야 투자해야 돼. 왜? 그걸로 돈 벌어먹고 살아야 돼. 알아, 미리 대비하고 있어, 지금. 체제 변화해야 되고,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한 미국은 돈 필요하고 투자 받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우리가 배운 것들이 나중에 향후 이 년, 삼 년 뒤 중동 국가들이 어떻게 변모를 할지. 어. 이런 분들이 계세요. 사우디나 아랍이나 뭐 카타르나 중동 국가들이 지금 아, 뭐 원유밖에 더 있어? 내연기관차 이거 끝나고 전기차 나오면 걔네 끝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분석이 덜 된 거예요. 수많은 미국 국채 들고 있고, 그리고 금융시장에 뒤집어지는 이런 기업들한테 투자한 게 사우디 이런 애들입니다. 아랍, 카타르 이런 애들. 금융, 원유시장뿐만 아니라 금융시장의 영향력도 굉장히 커질 겁니다. 중동 국가들이. 이걸 왜 우리가 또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자, 아랍 베놈 재단과 블록체인 기반 탄소 배출권을 개발했다. 자, 오만 지디씨 아랍 업체와 암호화폐 채굴장 개발을 협약 체결했다. 자, 유동성 위기에 자존심도 버렸다. 미국 실리콘밸리의 중동 러쉬. 중동 진출 소, 속도, 속도 내는 아이티 업계, 블록체인 글로벌 사업 확장. 자, 최근에 우리 암호화폐 관련 기사들 보면서 음, 본사를 아랍으로 옮겼다, 사우디로 옮겼다, 뭐 오만으로 옮겼다, 이런 기사들 보셨을 겁니다. 왜 중동으로 갔을까? 하필이면. 서로 이해관계가 맞물려. 서로 이해관계가. 자, 미국 실리콘밸리, 미국을 움직이는 페이팔 마피아, 얘네들이 앞으로 돈을 벌 수 있고 돈이 모이고 먹거리 어디를 보고 있다 말씀드렸죠? 블록체인, 비트코인 시장을 보고 있다. 그럼 그 기업들에 투자하는 게 누구예요? 중동, 사우디, 아랍, 카타르. 그리고 거기 본사를 수많은 블록체인 기업들, 앞으로 먹거리의 중심이 될 거래소들, 블록체인 기업들, 뭐 엔에프티, 메타버스 이런 본사들, 피투이 게임 본사들, 얘네들이 지금 수많은 본사들이 어디로 가고 있다? 중동으로 가고 있다.
라인, 네오핀, 바이낸스, 위믹스 이런 애들. 글로벌 거래소, 브이씨들, 실리콘밸리 이런 기업들. 중동 국가들은 앞으로 지금 돈이 될 곳이 어딘지 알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 월가도 알고 있고, 우리 코인이슈 방송 보시는 분들도 알고 있고, 뭐를 사야 되는지도 알고 있고. 이러다 중동이 첨단 산업으로 치고 올라오는 거 아닌가요? 그럴 수도 있어요. 지금 중동 국가들이 다음 먹거리 뭘로 선택했냐면 블록체인 선택한 겁니다. 어, 물론 블록체인만 선택한 건 아니지. 다양한 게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블록체인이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이점이 뭐냐면 어, 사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랍의 가상자산 산업 전체적으로 세금이 없다 그럽니다. 그래서 코인이슈가 좀 알고 계시는 좀, 어, 그 씨이오분도 계시고, 업체에 이제 이렇게 스타트업 하시려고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 계시고, 어, 엔에프티 관련해서 이제 창업하시는 분들도 지금 본사를 이것저것 알아보고 계신데, 아랍 쪽으로 지금 많이들 알아보고 계시더라고요. 세금이 없다 그럽니다. 그래서 세, 그 가상자산 관련돼서 이익에 관련된 세금도 없고, 지금 그 연방소득 체계가 아예 없다 그래요. 아랍은. 그래서 본사를 이쪽으로 많이들 지금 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음, 중동에서 이제 많은 자금들이 오고 가고 있고 투자가 들어오고 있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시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지금 미국 내 브이씨들이 자금을 조달받기 위해서 어디로 가고 있죠? 자금을 조달받기 위해서 미국 월가 은행에서 대출을 받나요? 중동으로 가고 있죠. 가는 이유가 뭐죠? 중동으로? 첫째는 미국 내 금리가 너무 높아. 그리고 금리가 높으니까 은행 문턱, 대출 문턱이 너무 높네. 그렇기 때문에 자금 조달 받기가 어려워. 어, 투자 받기도 어려워. 자, 그러면 이게 계속해서 미국에 있는 기업들, 브이씨들, 스타트업들, 중동, 중동 쪽 자금이 들어와. 미국 입장에선 좋을까 싫을까? 중동은 이스라엘을 기점으로 미국이 손 아래, 발 아래 둬야 돼. 서로 윈윈? 좋죠. 물론 자금이 받고 이제 미국 해당 기업 입장에선 좋겠지만 미국에 내놓으라는 기업들의 그 출자 자금이 중동계 자금으로 간다 그러면은 만약에 나중에 중동이랑 서로 이제 원유 팔고 천연가스 팔다 싸웠어. 야, 너네 기업들 자금 돈 뺀다. 한순간에 쭉 빠져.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는 달갑지 않겠죠. 어, 달갑지 않겠죠. 지금 당장 기업 입장에서는 투자하니까 좋지. 돈 내주니까. 이러한 이유 때문에 중국도 금융시장 개방 안 하는 겁니다. 그러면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거 좋지 않아.
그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좋지 않다는 건? 지금 금리가 높기 때문에 중동으로 자금 조달 받으러 가는 거고, 이렇게 금리가 높은 거를 오랜 기간 유지를 할 수 있다 없다? 미국 정부는? 오랜 기간 유지할 수 없다. 인상을 막 한 차례, 두 차례, 세 차례 이런 분 계셨죠. 코인이슈님, 미국의 경제지표 저렇게 좋은데 금리 인상 막 다섯 번, 여섯 번 하는 거 아닌가요? 할 수 없죠. 그리고 이렇게 높은 금리를 계속해서 유지하기는 힘들겠죠. 그럼 우리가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넣고, 아, 이렇게 해서 시장이 올라갈 것 같고 떨어질 것 같고, 음, 대입을 해서 우리가 대처를 해야겠죠. 장기간 유지는 할 수 없을 거다. 물론 단기간은 유지해야 됩니다. 왜 해야 되는지 우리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간 금리 인상을 오래 유지를 한다. 우리가 역사적인 데이터를 보시면 금리 인상을 높게 다 완전히 해놓고 막 일 년, 이 년 막 높게 이렇게 끌고 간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물론 이거 자금 때문에 아니어도 이젠 뭐 부동산 시장이 깨지고 뭐가 무너지고 그래서 막 금리 인하가 나오는 경우가 많았는데, 오랜 기간 금리를 음, 인상하거나 높은 상태에서 유지하기는 힘들 거다. 그리고 지금 중동은 전 세계 현금 인출기, 자금이 미친 듯이 모이고 있다. 앞으로 중동 시장 우리가 다르게 보셔야 된다는 거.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